그걸 거의 이 년 동안 기다렸기 때문에
이 금리 인하에 대한 약발이 언제까지 갈까?
아, 왜냐면 이제 시작이다.
그런 단계는 안 올 것 같아요.
그때는 좀 위기감을 느낄 것 같아요.
빨리 좀 알려주세요.
보면은
네, 빨리 좀.
<laughs>
이건 오백삼 밀리리터짜리예요.
아,
엄청 예쁘네.
엄청 예쁘네.
네. 이거 제 거 이거 고무잖아요. 이 고무 안 좋은 점 뭔지 아세요?
왜요?
담배 냄새가 고무에 피어요. 제 텀블러 발냄새 나요.
어, 어.
그, 그래가지고 제가 울며 겨자 먹기로 바꾼 거예요.
형, 우리도 스타벅스로 바꿀까?
이거
다들 크리스마스는 어떻게 보내셨어요? 아니고.
크리스마스요? 그게 뭐죠?
<laughs>
<laughs> 먹고 왔죠.
저 어제 뭐 많이 먹어가지고.
아, 뭐 먹었어요?
네. 어제 등갈비 누가
아,
와,
해줘가지고 하이볼 한 한 세 잔 찌끄리니까 바로 기억 안 나네.
아, 아,
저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무슨 얘기했죠?
이십사 년 주도 업종 뭘 볼 것인가?
어.
음.
내가 궁금한 게 한 가지 있었었는데, 다들 시장을 사실 좋게 보긴 했잖아요. 제일 중요한 한 가지가 뭐라고 생각해요? 왜 시장이 올라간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죠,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죠. 그걸 거의 이 년 동안 기다렸기 때문에 또 응축된 약간 응어리 같은.
그쵸.
왜 웃으세요?
이제 폭발하면 좋으니까.
아, <laughs> 뭔가 아직 환호하는 그런 분위기는 없지 않나.
아, 그래요?
왜 그래? 이차뉴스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클라이막스 가지 않았다?
네.
음.
아, 너도 야, 그런 거 있잖아요. 복덕방에서 너 뭐 샀어? 막 아, 복덕방 너무 옛날 같나요?
아, 그죠.
<laughs> 부동산.
아, 뭐 부동산?
네.
네.
그 그쵸.
공인중개 사무실. 음.
그러니까 길에 동네를 어디 다녀도 모든 분들이 막 주식 얘기를 할 정도까지는 아직 아닌 것 같다.
음.
이 금리 인하에 대한 약발이 언제까지 갈까? 그리고 그 금리 인하에 대한 약발의 고점은 언제일까?
저는 그냥 뭐 크게 생각 안 하고 있어요, 사실. 아, 왜냐면 이제 시작이다. 아, 그냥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굳이 뭔가 우리가 뭐 어떤 걸 시작을 했을 때, 아, 이게 끝이 어디지? 약간 이런 것보다는, 아, 그냥 금리 인하가 뭔가 시작이 됐다.
맞아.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졌다라는 걸 지금은 좀, 조금 즐기는 게 낫지 않을까.
미래의 걱정은 미래의 나한테 맡기고.
저도 일단은 금리 인하에 대한 그 기대감은 미리 끌어왔다고 보거든요.
음.
근데 이제 어, 이
벌써요?
<laughs>
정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시월 말일부터 해갖고 지금까지 보면은 적지 않게 올라온 건 맞거든요.
음, 두 달 올라왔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다만 이제 거기에서 이제 조금 조정 단계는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작년, 재작년에 있었던 그런 하락, 우하향으로 되는 그런 단계는 안 올 것 같아요.
음.
금리 인하 첫 번째 턴까지는 뭐 유야무야 조정 주고 반등 주고 한다 하면은 두 번째 그 인상을 빨리, 아니, 인하를 빨리 할 때 그때는 좀 위기감을 느낄 것 같아요.
선반이요?
선반영이라기보다
왜 이렇게 빨리 하나?
우려감이죠.
불안감.
어.
음.
어, 왜 이렇게 금리 인하 이거 벌써 하지?
또.
그 대략적으로 몇 월이죠?
일단 보면은
빨리 좀 알려주세요. 네, 빨리 좀.
<laughs>
<laughs> 가장 높게 보는 게 삼월에 첫 인하 아니면 유월 이렇게 두 번째인데, 그러면 하반기는 솔직하게 그냥 하반기는 조금 우리가 네, 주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아, 예. 조심해야 된다. 하반기 풀베팅이다.
<laughs>
<laughs> 아, 죄송해요. 네.
아, 근데 하반기 풀베팅 말씀하셔서 제가 요즘에 드는 생각이 있는데, 이 연말, 연말이고 이제 곧 있으면 연초고 하다 보니까 오만 군데 증권사에서 리포트를 엄청 내요.
네. 음.
아, 이 섹터를 봐야 된다. 이 섹터는 보지 말아야 된다. 이 섹터는 무조건 유망하다.
음.
이런 것들이 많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다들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또 엄청난 또 지표지 않나. 네, 내 투자의 바로미터는 바로 <laughs> 여기 있다.
<laughs> 네.
이런 생각을 하는.
<laughs>
아, 왜냐면 저희가, 아, 그쵸.
데스노트인가요? <laughs>
이, 이 이천이십사 년 정답은 여기 있습니다. 아침에 또 이제, 이제 하루에 이제 뭔가 시작을 또 같이 하니까 증권사나 어떤 뭐 기, 기사에서 뭐 반도체 뭐 굉장히 유망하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오늘 이 차 전지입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어느 날 또 이 차 전지가 막 환호를 해. 막 서학 개미들이 테슬라 다 맞다라고 하면 저희가 바로 아, 오늘 이 차 전지 떨어진다 와 같은.
그쵸.
근데 그게 되게 직관적으로 잘 맞긴 하잖아요.
이게 저는 가장 신뢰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 음.
특히나 최근에는 그 미국 서학개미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저는 그 지표는 진짜 어떻게 이렇게 잘 맞을 수가 있나.
맞아요. 나.
아, 나 항상 느끼는 건데 이 인간 지표가 제일 정확하더라고.
이게 우리나라는 조금 그 어려워요. 왜냐면 그냥 업종을 가지고만 봐야 되잖아요. 근데 미장은 특징이 뭐냐면은 뭐 반도체 세 배, 막 이런 거, 뭐, 이, 뭐 인스턴트 불, 막 약간 이런 거.
대표하는 종목. 아,
이 이티에프들을 워낙 이제 투자를 많이 하시니까 극명하게 이제 보이는 거죠.
음.
반도체 세 배다? 반도체 엄청나게 좋게 보고 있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럼 이제 반대 봐야죠.
아, 그쵸. 여기서 유망업종들을 증권사에서 뽑아주긴 했거든요.
그쵸.
근데 사실, 예, 그리고 이제 뭐 낚싯대 던지면은 다 걸리는 뭔가 이제 그런 거다 보니까 이게 참고하기 좀 어렵다, 사실.
다 메이저예요, 그리고. 맞아요. 늘 어떤 그러니까 뉴스가 나오면은 늘 있는 애들이에요. 얘네들은.
이사님은 이 리포트 자체를 그냥 쓱 긁고 넘어가시잖아요.
저는 특히 실적 시즌에 나오는 리포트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이 유망 업종 이거를 봤었을 때 그거 다 포함된 것 같아요. 다.
맞아요. 예.
어, 포함이 안, 포함이 안 된 게 뭐야?
어, 맞아요.
포함이 안 된 걸 찾아서 그걸 공략해야 될 것 같아요.
방산주를 사야 되지 않나.
<laughs> 어, 방산이 없네.
<laughs> 방산주가 없는데.
골드만삭스에서는 방산을 제일 유망하게 봤는데 방산 말고 또 뭐 있죠?
음. 어, 근데 확실히 제이피모건이나 뭐 모건스탠리나 뭐 골드만삭스 이쪽에서 얘기하는 거는 그래도 괜찮긴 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음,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막 얘기하는 것들은 일단 반도체는 다 들어가 있긴 해요.
<laughs> 예,
네,
아무래도 이게 우리나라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때문에 반도체는 없을 수가 없고, 그 특이하게 이 차 전지를 고른 지금 여섯 개 증권사가 나오긴 했는데 이 차 전지가 두 개밖에 없어요.
예.
네.
이거
한국하고 대신만 이 차 전지를 넣어놨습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죠?
음,
지금 배터리 자리 지금 거의 뭐 탈환하기 일보 직전인 것 같은데.
청신호다.
드디어, 드디어 때가 왔다. 이십사 년은. 제가 이제 관련 기사들을 좀 이렇게 읽어봤거든요.
네네.
근데 이차전지는 주로 좀 단기적인 접근을 권하더라고요.
음. 음.
우상향인가?
아, 제약바이오 너무 많네. 나 제약바이오 믿는 사람인데.
아, 그리고 이 코멘트들이 굉장히 신뢰하기 어려운 시간을 아껴주는 기업과 즐길 거리를 제공하는 시성비와 연관된 기업을 투자하라?
그러니까 시간 효율을 좀 고려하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리고 키움에서는 주식하기 어려운 환경인 것은 사실이다.
이게 팩트지. 이게 메인이지.
이거는, 이거는 거의 뭐, 거의 뭐 이게 롱에 거의 뭐 무게감을 확 주는.
음. 자기 입으로 말해놓고. 네. <laughs> 지금 이 증권사들의 그 코멘트의 결국 핵심은 실적, 눈으로 보이는 거.
음.
네. 그거를 조금 메인으로 보고 있는 것 같고, 아무래도 반도체가 가장 그런 거에 민감하다 보니까 반도체를 다 일 픽으로 뽑지 않았나.
맞아요. 예. 아, 혹은 뭐,
근데 또 이제 이런 거에 따라오는 거는 선반영 아니냐, 이 얘기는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저희가 이제 뭐 돌려 돌려 사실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사실 믿을 게 안 된다라는 게 저희 그 포인트입니다, 사실.
반도체가 그렇죠.
음.
음. 이런 증권사에서 얘기하는 게 신뢰성 어느 정도라고 봐요? 영에서 백이다.
딱 신뢰하는 부분은 딱 하나예요.
네.
리포트를 보잖아요. 그럼 그 안에 있는 숫자들만 봐요.
음.
왜냐면은 그 리포트에 나와 있는 숫자는 어쨌든 간에 일단 뻥은 아니니까.
음.
실적이나 뭐 이런 부분, 그 다음에 뭐 몇 분기에는 뭐가 이제 가동이 될 거다, 몇 분기에는 뭐가 늘어날 거다, 이런 거는 저는 그냥 딱 보고, 대신에 의견은 안 봐요.
음. 팩트?
<laughs> 매수 의견, 어차피 다 매수 의견일 거고.
네.
네.
이차전지 셀 한번 외쳤다가 융단 폭격 맞으신 분 있잖아요. 네.
확성기 들고.
네.
음.
요즘에 그건 되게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하는 게 이 리포트를 에이아이가 쓴다.
음.
음.
저는 그거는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말씀하신 대로 의견 자체를 안 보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불신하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잖아요.
음.
근데 에이아이가 해줄 수 있는 건 그냥 진짜 팩트만 딱, 뭐 매출액 예상이 얼마 된다, 영업이 얼마 된다, 뭐 예를 들어서 공장 언제 뭐 무너진다, 뭐 공장 언제 뭐, 아, <laughs> 철수한다, 어, 철수한다, 이런 것들은 팩트이기 때문에 그런 걸 통해서 이제 판단하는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무너진다고요, 공장이? <laughs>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그건 확인할 수 있잖아요. 어, 얘네 지금 기업들이 실적이 증가하고 있다. 이거는 리포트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음,
근데 우리나라 시장이 실적이 올라간다 해도 모든 업종이 다 올라가는 거 아니잖아요. 다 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음, 그쵸.
우리나라 순환식 시장이니까. 그러면은 그냥 올, 지금 실적이 회복되는 업종이 A, B 이렇게 정리해놓고 A가 움직인다?
음,
그럼 저는 그때 그냥 같이 이제 들어가는 거, 이런 전략들이, 아, 그죠.
음, 거의 불나방 전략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코멘트만 보고 접근하면은 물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때로는 이게 좀 과할 수 있는데 과연 증권사가 하는 일이 무엇인가? 이제 리포트 애널리스트 분들이 물론 뭐 발로 뛰고, 뭐 요즘 유튜브 보면은 뭐 증권사 애널리스트 분들도 다 유튜브 하나씩 하셔가지고 본인이 이제 커버하는 업종들을 막 이렇게 기업 가가지고 카메라 여기 살짝 세워놓고 목소리만 들리게 막 해가지고 이제 대화하는데 사실 알맹이가 많이 없다.
음, 맞아요. 네.
정말 능력 있고 정말 좋은 정보를 제공을 하고 그런 분들도 꽤 있으시긴 해요.
음, 그쵸.
예. 왜냐면 저도 참고해서 보시는 분들이 꽤 있긴 한데 이 대부분은 그냥 다 아는 내용 가져다 붙여서 쓰는 경우가 많다.
음.
신뢰도 많이 없다.
연말 연초부터 증권사가 진짜 등을 지는. <laughs> 진짜 이걸 되게 매일 그 되게 믿고 맹신하고 그런 사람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리고 뭔가 이제 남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고 셀 리포트가 딱 나왔을 때 왜 이 사람이 셀 리포트를 냈을까라는 생각보다는 내가 갖고 있는데 셀 리포트를 내? 죽일 놈. 약간 이런 거는 좀 지양하는 게 맞지 않을까?
음. 시장을 보고 없죠. 이거 리포트를 보면은 저는 도움되는 거 많다 생각해요. 왜냐면 뭐 시가나 이런 것도 봐야 되고.
음.
만약에 우리가 어, 반도체 어제 되게 좋았어요. 근데 다음날 리포트 반도체 쪽에 한 세네 개 나와요. 그런 애들은 그런 날 또 잘 쏘니까.
아, 그런, 그렇죠.
네.
근데 저는 그런 종목이 진짜 한 이천 개 있으면 한 두 개?
그쵸?
네. 근데 그거를 맞출 바에는 그냥 그걸 내가 안 맞추겠다라고 배제하고 보는 것도 뭐 나쁘지 않지 않을까?
이십사 년이 오고 있는데 굉장히 또 예민한 주제가 한 가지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 금투세라는 게 지금 시장에 도입이 될 수도 있다.
금투세, 이중과세다. 아,
어,
아, 저도 이중과세다.
모두가 다 그렇지만 사실 세금에 안 예민한 사람이 없잖아요, 사실.
예.
이제 뭔가 급여라든지 혹은 뭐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루틴하게 자꾸 이제 돈을 내라 이제 압박을 하니까, 압박이 아니라 이제 돈을 내야 되는 거죠. 거래세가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이 위래요.
아,
엄청 세요.
네.
예.
지금 세계에서 이 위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거 보면은 지금 우리나라, 그러니까 거래세랑 금투세가 같이 있는 국가가 프랑스가 하나 있대요. 언론이 어쨌든 간에 이게 되게 성향이 다르잖아요. 이게 뭐 어떤 언론은 살짝 뭐 친 정부고 어떤 언론은 반 그 정부고 하니까 이 빛과 그 어두움을 다 표현을 하는 그런 기사들을 쫙 보면은 지금 정부에서는 거래세를 낮춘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영 점 삼 퍼센트다 하면은 영 점 이, 영 점 일 이렇게 가는 게 어떻게 보면 점진적인 그 축소 방안이잖아요. 근데 요거를 뭐 영 점 이오로 하겠다, 뭐 약간 요런 것도 노출이 안 된 것들도 되게 많다.
음,
음,
그러니까 즉 이제 지금 정부는 지금 정부에 유리한 거는 이제 남들이 보기에는 좀 이거 뭐야 라고 할 때는 살짝 감추고, 약간 야 쪽은 요런 거 이제 끄집어내서 어 너네 하기로 했는데 영 점 이였잖아.
음.
근데 왜 영 점 이오라고 다시 발표? 약간 요런 게 있대요. 지금
음.
음,
이런 빛과 어둠을 이 언론이 좀 다 이렇게 오픈해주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저도 그냥 이중과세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차피 우리 매매할 때마다 세금이랑 거래세랑 매번 내잖아요.
음.
근데 그걸 나중에 뭉쳐가지고 또 일정 부분 넘어가면은 더 내야 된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말 그대로 세금을 두 번 내는 거니까 별로 좋지는 않죠.
음.
내는 입장에서는.
음,
결국에는 미국이랑 우리나라가 지금 도입하려고 하는 그 차이점 자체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약간 장기 투자 쪽에서 그거 그 세금적인 혜택을 많이 주고 있고 단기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도 그 금투세를 좀 이렇게 부과를 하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좀 시기상조일 것 같아요. 너무 제도적인 것도 좀 야- 아직은 너무 미흡한 거고 너무 그 세금에만 포커스를 맞춘 게 아닐까.
근데 이게 좀, 음, 음. 그쵸, 아무래도.
네.
근데 이게 저도 이제 이걸 찾아보니까 이게 실패한 사례가 사실 가장 그 대표적인 게 두 개의 나라가 나오더라고요.
대만이랑 일본하고
대만하고 이제 일본이 나오는데 표면적으로는 금투세 도입하면은 이게 안 좋다라고 하는데 대만이 금투세 도입하고 빠진 건 팩트인데 그게 이제 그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 검은 돈들이
음,
음.
증시에서 있다가 이제 우리나라는 지금 금융실명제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대만은 된 지 얼마 안 됐대요. 근데 이제 그 영향으로 인해서 이걸 한다라고 하니까 우르르 빠져나갔다라는 시각이 하나 있고, 일본은 그냥 원래 빠질 때다.
음,
이 거품이 빠진, 어,
버블, 예, 예, 예.
음.
거품이 빠지는 시기에 이게 도입이 돼서 빠진 거다라고 하는데 결국 포인트는 일본은 어쨌든 간에 뭔가 내수도 괜찮고 우리나라처럼 뭔가 대외적인 환경에 물론 영향을 받지만 우리나라만큼 많이 안 받잖아요, 사실. 어떤 국가 한마디에 막 휘청휘청 하잖아요, 우리나라는. 근데 이제 대만은 그런 상황이고 그런 상황이었고 일본은 아니었다 하더라고요. 그런, 네.
대만이랑 우리나라 약간 비슷한 구조니까.
수출 주조형 국가에서는 굉장히 좀 크리티컬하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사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이게 너무 뭐지? 스스로를 고평가하는 행동이지 않나. 왜냐하면 그만한 제약적인 요소와 세금적인 요소가 붙으면 투자가 들어오기도 힘들고 이 유동성이 축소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오늘 뭐, 뭐 뭉쳐 턴다에서 여러 가지 주제를 가지고 좀 얘기를 해봤는데 이제 질문할 게 없어요.
아, 저 그러면은 저녁은 나가서 먹나요? 시켜 먹나요?
아, 너무 추운데?
아,
춥지 않아요?
네, 오늘 별로 안 추워요.
안 추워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